오랜만입니다.
어울립니다.
크로스.
자,
크로스. 카메라.
형님들, 브라더. 이 두 분 로여들 소개 좀 부탁할게요.
우리 똑같아.
예? 똑같아요.
커플. 커플이야.
오늘의 커플.
오늘 똑같아.
커플? 야, 이쁜 커플입니다.
오늘 일로 가야 되네.
야, 호피.
아이씨,
자, 호피 3명. 화이팅!
여름바 부탁해.
여름아 부탁해, 나의 사랑을 이루게 해줘. 많이 힘겨웠던 나의 지난 추억 버리게. 다시 찾아온 해변에서 비키니를 입은 그녀를 만난 후 나의 인생이 달라져서 한여름의 선셋. 석양빛이 황홀한 도시의 거리, 뜨거운 태양에 검게 그을린 그녀를 사귀고 싶어. 흰머리에 눈이 부신 그대가 좋아. 나에 대해 정말 알고 싶지 않아요. 그대를 가질 수 있다면 담배라도 끊겠어요. Oh baby. 밤바다에 반짝이는 하늘의 별빛, 흔들리는 파도의 노랫소리, 그대를 느끼고 싶어. Oh beautiful lady. 조금만 더 기다려. 이대로 나를 떠나지 마요. 아직 사랑하기 전에 헤어지면 안 돼요. 그대 사는 곳 어디인지, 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화장 안 한 그대 얼굴을 만져보고 싶어. 새하얀 모래 위에 단둘이 앉아 투명한 그대 눈을 바라봐요. 무릎에 머리를 기대고 반짝이는 저 바다의 사랑의 물결, 지루하게 기다렸던 summer vacation, 이대로 포기할 수 없어. 나를 떠나가지 마요. Oh baby, 한여름의 bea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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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adise, 모래 위에 적어본 그대 이름. 주말에 다시 만나면 함께 있어줘요. 긴 머리에 눈이 부신 그대가 좋아. 나에 대해 정말 알고 싶지 않아요. 그대를 가질 수 있다면 담배라도 끊겠어요. Oh baby, 밤바다에 반짝이는 하늘의 별빛, 흔들리는 파도의 노랫소리, 그대를 느끼고 싶어. Oh beautiful lady.
네가 내가 눈이 맞아 마음 맞아 서로 사랑했어. 우리 사랑 영원하리 엄지약지 걸고 약속했어. 친구에게 급히 연락 왔어. 네가 다른 여자와 있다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의 전화번호 눌러봤어. 말고 말고 전화 받아. 내 번호 끄니 왜 안 받아. 전화도 울고 나도 울고 할 말 있으니 전화 받아. 네가 먼저 만나자고 내 옆구리 쿡 찔렀지.
내가 먼저 만나자고 네 옆구리 찔렀니. 전화기에 약이 떨어져서 내 전화 받지 못했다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얘기하는 네가 너무 미워. 아무 말 말고 전화 끊어. 더 이상 얘기하기 싫어. 전화도 울고 나도 울고 할 말 없으니 전화 끊어.
이야, 선생님들 하네. 자세가 엄청하다.
처음엔 네가 나를 너무 졸라, 한 번 만나달라 너무 졸라. 끊기지는 않았지만 네가 너무 착해 보여 그냥 몇 번 만났어. 그러다가 이젠 내가 졸라, 매일같이 있고 싶다 졸라. 나는 이제 시작인데 너는 벌써 끝나, 벌써 끝나버렸어. 아무 말 말고 전화 받아. 내 번호 끄니 왜 안 받아. 전화도 울고 나도 울고 할 말 있으니 전화 받아.
Yeah, 2009. Let's find out what happened to Nambi on Saturday night. Let's go.
널 잃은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난 이제 어떻게 살아. 널 잃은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한없이 슬퍼지는 오늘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토요일 밤에 떠나간 그대 이 슬픈 노래가 날 울려. 널 생각하면서 난 불러. 웃다가 울다가 또 지쳐 술에 취해 거리는 이 밤 떠나가는 그대를 기억해. 난 무너지는 내 맘을 너는 혹시 알까? 멀어지는 그대를 지우고파 난 애를 쓰고 애를 써도 그게 잘 안 돼. 널 잃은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난 이제 어떻게 살아. 널 잃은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한없이 슬퍼지는 오늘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토요일 밤에 떠나간 그대. 사랑한단 말은 필요 없잖아. 너의 곁에 내가 살아 숨쉬는데 매정하게 나를 떠나간 너를 그리움에 지쳐 다시 목이 메여와. 떠나가는 그대를 기억해. 난 이 무너지는 내 맘을 너는 혹시 알까? 멀어지는 그대를 지우고파 난 애를 쓰고 애를 써도 그게 잘 안 돼. 널 잃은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난 이제 어떻게 살아. 널 잃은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한없이 슬퍼지는 오늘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토요일 밤에 떠나간 그대. 널 잃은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난 이제 어떻게 살아. 널 잃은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내 마음에 한없이 슬퍼지는 오늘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토요일 밤에 떠나간 그대.
아니요.
제대로 맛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엄청 엄청 많이 마시네.
누나,
근데
맛이 어때요?
아메리카노 맛.
다 먹었네, 이게. 더 시켜야 되겠는데?
아니요, 커피 마시는 거.
아, 여기 다 맛있어요. 이게. 원래는 이 커피집이 오리지널인데.
맛있어요.
사장님, 아침부터 바쁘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 사장님 어디 가세요? 아, 인터뷰 해야 되는데.
아니지, 안주인한테 하면 되지.
아, 사장님, 저 오늘 아침부터 바쁘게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아이고. 예전에 뭐 자전거 타던 뭐 소감 어떻습니까? 보니까요.
근데 진짜 옛날에 우리 탈 때하고 지금은 진짜 뭐 한 손 놓고 들어올리는 옛날에는 우리는 이리 들고 이리 다니는데.
<laughs> 예.
목에.
몇 년 되십니까, 그때가?
75년도.
와, 75년도. 이야.
이거 안 된다고요.
아시겠지만 전국 대회 3위 하신 분입니다. 사이클.
카페 나이스 됐어.
예?
카페 나이스 됐어.
Yeah. 2011 무한도전 서해안 고속도로 가요제 준비됐습니까? Are you ready? 처진 달팽이 이적 and 채석 1, 2, 3, go! 와요 예쁜 그대 몇 명이서 놀러 왔나요? 사연 말고 한잔해요. 모든 것이 그대 거예요. Check this out. 사실 나는 킹카였어. 형들이랑 놀러가면 웃긴 말만 해대지만 사실 나는 킹카였어. 이제 와서 생각하면 지나고 돌이켜보면 그 누구도 몰랐지만 사실 나는 킹카였어. 아 yeah. 1991 압구정 날라리. 연락처는 받지마. 사실 별로 맘에 안 들어. 애프터는 기대 마요. 이 바닥이 그런 거예요. 사랑을 꿈꾸지 말아요. 나 같은 킹카는 너무 바쁘니. 그러대요.
내가 살던 건 뷰티.
춤추는 작은 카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꽃 카탈레나 주디베리 홀려들어가. 어머머머 멋있어 반했어. 좀 같은 여자끼리 봐도 참 멋있어. 까칠까칠했지만 한 번만 보고파 알고파 함께 춤추고파. 랄라랄라 흔들흔들 손 흔들고 네 목소리 다 쉴 때까지 소리 질러. 비비메리 랄라메라 참 잘했어요 100점 만점 주고파. 춤추는 작은 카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꽃들 카탈레나 주디베리 홀려 들어가. 스르르르르 스르르르 녹녹녹 녹아든다. 녹녹녹 녹아든다. 파르르르 파르르르 뻑뻑뻑 떨려온다. 따라따라따라타타. 시크해서 싫지만 그치만 좀 같은 여자끼리 봐도 매력있어. 분하지만 한 시간 두 시간 추고파 놀고파 뼈를 묶고 싶어. 랄라랄라 흔들흔들 손 흔들고 네 목소리 다 쉴 때까지 소리 질러. 비비메리 랄라메라 아직 부족해 좀만 더 힘을 내봐. 춤추는 작은 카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꽃들 카탈레나 주디베리 홀려 들어가.
흘려 들어가, 흘려 들어가, 흘려 들어가. 스쳐가는 손이 따뜻해. 알고 보면 착할라나 까칠한 나일까 달라나 모두 다 같이 빠져들어가. 도도한 까탈라나 주디베리 흘려 들어가. 녹녹 녹아든다, 녹녹 녹아든다. 떨려온다, 따라 따라.
아직도 너의 소리를 듣고 아직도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난 너의 흔적 안에 살았죠. 아직도 너의 모습이 보여. 아직도 너의 온기를 느껴 오늘도 난 너의 시간 안에 살았죠.
아이고 죽겠다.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땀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좋다, 시원하다.
그래 어떤가요 그대, 어떤가요 그대.
오랜만에 힘차게 한번 타요, 힘차게. 힘차게 한번 탄다고.
당신도 나와 같나요? 어떤가요 그대.
어디 갑니까?
지금도 난 너를 느끼죠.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노래 부르는 지금 이 순간도 난 그대가 보여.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난 너를 보겠죠. 내일도 난 너를 듣겠죠. 내일도 모든 게 오늘 하루와 같겠죠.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땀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그래. 어떤가요 그댄, 어떤가요 그댄. 당신도 나와 같나요? 어떤가요 그댄. 귓가에 덩그러니 놓여진 저 의자 위에도 물을 마시려 무심코 집어든 유리잔 안에도 나를 바라보기 위해 마주한 그 거울 속에도 귓가에 살며시 내려앉은 음악 속에도 네가 있어. 어떡하죠 이젠, 어떡하죠 이젠. 그대는 지웠을 텐데 어떡하죠 이제 우리. 어떡하죠 이젠. 어떡하죠 이젠. 그리움의 문을 열고 너의 기억이 날 찾아 자꾸 눈시울이 붉어져. 어떡하죠 이젠. 그리움의 문을 열고 너의 기억이 날 찾아 자꾸만 가슴이 미어져. 어떡하죠 이젠. 그리움의 문을 열고 너의 기억이 날 찾아 자꾸 눈시울이 붉어져. 어떡하죠 이젠.